어때요?
맛있어요.
네, 이대로 나갈게요.
네.
야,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와, 오늘도 날씨 정말 덥네요. 이렇게 날씨 더울 때 시원한 아이스 커피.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죽아 아시죠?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기 계대 병원 직원분들이 여기 굉장히 많이 오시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대구에서 처음 시작한 커피 브랜드 메일 받고 오늘 찾아왔습니다. 와, 손님 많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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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바쁘시네요.
아, 오늘 좀 손님이 많네요.
두 잔 먼저 나간다.
아, 오케이.
이건 아이스 아인슈페너용 에스프레소가 나오는 거고요. 이제 보통은 이제 따뜻하게 드시는 게 정석인데 손님들께서 아이스를 많이 요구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가장 맛있는 배율을 찾아내서 아이스로 만들어냈습니다.
저희가 똑같은 원두를 사용하지만 새로운 원두가 여기에 들어가게 될 때마다 항상 커피 맛을 다시 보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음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나가기 전에 저희가 직접 맛을 보고 거기에서 확신할 수 있을 때만 커피를 제공해 드린다는 네, 철학이 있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네, 이대로 나갈게요.
네.
커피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굉장히 좀 밝은 축에 속하거든요. 직접 개발한 생크림을 담아서 나가는 이 아이스 아인슈페너는 저희 네, 매장의 아주 대표적인 메뉴입니다. 지금 여기 손님분들 중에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 메뉴가 나갈 정도로 인기가 많은 메뉴입니다. 항상 일정한 비율과 일정한 무게를 나가야지만 정확한 맛을 즐길 수 있어서 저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도 커피 되게 좋아해서 사실 주말마다 뭐 대구나 대구 근교의 카페에 많이 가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좀 여기 왔을 때 좀 굉장히 좀 신선하고 요즘 산미 있는 커피 많이 찾으시는데 산미도 굉장히 맛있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 좀 낯선 그런 맛이 아니라 어, 아무리 맛있는 것도 좀 질리기 마련이잖아요.
음,
근데 뭐 여기는 좀 그때그때 이렇게 원두도 계속 바뀌고 해서 자주 와도 질리지 않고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병원 옆에 있어서 처음에 그냥 한번 와보게 됐는데 커피가 일단 다른 데랑 다르게 신맛이 많은 타입이라서 제가 신맛 나는 커피 좋아하거든요. 원두 종류를 매번 이제 바꾸시면서 여러 가지 테스트 하시니까 굳이 다른 집 많이 안 찾아다녀봐도 되게 다양한 맛의 커피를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커피집 완전 찐 팬이시네요.
아인슈페너 맛은 다른 집보다는 너무 독특하게 맛있고 우리가 너무 매력이 있어갖고 항상 달려와요. 따뜻한 아인슈페너가 잘 없어요. 전부 다 아인슈페너는 차가운 커피인데 달달하고 촉촉하고 부드럽고 이런 맛으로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원래 커피를 좋아하세요?
커피 좋아했는데 여기 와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아, 더 좋아지신 거예요?
네네네. 찾게 되고 저도.
음, 에스프레소는 저도 알고, 도피오, 마키아토 알고, 콘파나 melting pot, 샤케라토, Spanish latte, piccolo forte, 아인슈페너, 크렘 오레. 생소하네요, 저는.
이거는 아시다시피 에스프레소 커피거든요. 아까 전에 메뉴판에 doppio라고 적혀 있는 걸 보셨을 텐데 doppio는 이거의 두 배 정도 양이라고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에스프레소는 원래는 다크한 커피를 뽑아가지고 설탕을 넣어서 먹으면 초콜릿이나 카라멜 같은 맛이 나는 게 보통 정석인데, 저희는 원재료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커피를 가볍게 볶고 있다 보니까 특유의 과일 같은 맛을 강조해요.
음, 네.
설탕을 잘 저어 드시면 마치 매실 원액과 같은.
보통 이게 이제 되게 쓰고 마시기 힘든 커피로 대부분 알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네, 에스프레소를 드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추천...
원샷!
네, 맞습니다. 입술로 그래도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입술로 온도를 꼭 체크해 보신 뒤에,
<laughs> 예. 얼마나 뜨거운지 확인한 후에
맞습니다. 그 다음에 원샷을 하시면 될 겁니다.
이리 와. 음, 많이 안 뜨겁네.
네, 이제 원샷으로 좀 어떤 느낌인가요?
한약 맛인데요.
아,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게 약간은 발효된 느낌으로 생두를 가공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발효식 가공이다 보니까
예. 음. 아, 카카오 초콜릿 있잖아요. 그 뭐라 그러지?
구십구 퍼센트 카카오.
예, 예, 예.
네.
그 맛도 끝에 좀 나고, 에스프레소 한 잔 주문하면 요거 한 잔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요게 천오백 원.
네, 맞습니다.
음, 그렇구나.
사실 에스프레소가 천오백 원인 게 가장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에스프레소는 빠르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저렴한 게 저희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보통 저희가 쓰고 있는 원두들은 천오백 원에 사실 판매되는 곳이 아마 전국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어디서 가져오는 원두죠?
니카라과라는 나라에서 온 생두인데 발효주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생두라서 저희가 이거를 선택하게 되었고,
음.
에스프레소.
이거 재밌는 건데 그냥 안 찍으셔도 되는데 이거가 일반 이제 생두 냄새거든요. 원두를 볶기 전에 이런 냄새가 나는데 가끔인데 요거는 새로운 원두거든요.
음.
이미 생두에서부터 네, 복숭아 같은 향이 네, 맞습니다.
아, 무슨 향이 나네요. 네, 어, 원래 이런 거예요? 여기 이제 원두 전에 생두인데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냄새가 여기 보면 피치라고 적혀 있죠. 와, 이거 신기하다. 복숭아 향이 나요. 이거 맡아봐. 음, 나죠?
네.
저기 보시면은 저 로스팅 기계 있잖아요. 생두를 가지고 원두를 볶으시는 걸 여기서 직접 하시고, 원래 커피 판매를 안 하셨는데 이게 소문이 나니까 이제 드시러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판매를 하시게 됐고, 또 매장에서 드시면 천 원 저렴하게 그렇게 판매를 하신다고 하시네요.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만. 그럼 세 시 이후에는 이제 커피만 만드시는 거죠. 네, 그렇게 하신다 하시네요.
네, 지금 이 커피는 아인슈페너라는 커피인데 어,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네, 유래한 커피로 저희가 여기에서 이제 로스팅만 할 때 이 메뉴 하나를 팔았었어요.
음,
근데 손님들께서 이 메뉴를 드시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저희 매장이 조금은 알려진 것 같아요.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메뉴기도 하고 섞지 말고 입으로 커피와 크림을 같이 드셔야 되는데 이 커피는 아까 전에 드신 과일 맛이 나는 약간 좀 신맛이 나는 커피라서 그 개성이 조금 잘 드러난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음, 산미가 있는.
네, 맞습니다. 어떤 느낌인가요?
야, 사장님, 제가 커피 먹고 박수 친 적이 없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이거 신기합니다. 커피. 이 위에 하얀색 생크림인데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네.
아이스크림하고도 또 달라요. 올려놓으면은 이게 차갑고 밑은 뜨겁잖아요. 근데 이게 딱 섞였을 때 불편하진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위에는 달달하면서 커피가 입에 들어오면서 그 시큼한 맛하고 딱 섞일 때 오묘하면서 와, <laughs> 이거 맛있다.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네.
야, 그리고 생크림이 입에 들어가면요, 입에 이렇게 좀 남는 찝찝함이 전혀 없이 싹 없어져요.
아,
싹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달던지 이렇게 하면은 입안이 단맛이 계속 돌거나 남거나 하면 다음 또 커피 맛을 볼 때 그 이전 맛이 또 겹쳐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없어지기 때문에 또 다시 새로운 맛으로 또 먹는 그 맛이 있네요.
사실 제가 설계했던 방향이 그대로 말씀해 주시니까 네, 너무 너무 기쁩니다.
어, 맞아요. 어,
설계하는 사람은 그거를 손님께서 인정해 주실 때 정말 큰 기쁨을 느끼는데 정확하게 네, 제가 설계한 방향으로 커피를 드셔주셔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진짜 그런 맛이에요.
네, 핫 아인슈페너, 아이스 아인슈페너인데 똑같은 커피지만 저희가 여기 밑에 커피를 구성하는 어, 비율을 다르게 두고 있어요.
음,
가장 적합한 메뉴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개인적으로 핫과 아이스는 완전히 다른 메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기 만드신 분이 지금 심사하듯이 지금 앉아 계시네요.
네, 제가 네, 긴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와, 이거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와, 진짜 그 느낌은 그대로예요.
네.
아니 어떻게 진짜 이런 맛이 나지? 아,
네, 맞으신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거 진짜 맛있어요.
괜찮습니까?
예, 그러니까 태어나서 처음 먹는 맛이에요. 이게 산미라고 하면 좀 싫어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요, 마치 청량감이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이 신맛이 막 강한 자극적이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어요. 와,
감사합니다.
이 집 커피 잘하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이거.
네.
그리고 단순히 맛있다고 설명하기에는 너무 고퀄리티예요 이거.
아,
그냥 맛있다 그냥 이 정도로는, 아, 진짜 뭐 커피 한 잔의 여유. 이건 여유가 아니라 이 커피 하나로 인해서 사람의 기분까지 달라지게 할 수 있는 게 진짜 커피가 아닌가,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이 커피가.
네.
야, 진짜 커피 문외한인데 제가 문외한이 먹어도 알 것 같아요.
네.
과일 향처럼 뭔가 이렇게 확 향기가 싹 퍼져요.
네. 또 바리스타님 드신다니까 또 긴장이 되네요.
음.
<laughs> 괜찮아요?
네, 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거하고는 맛이 확실히 다르다.
네.
다른 거는 커피는 커피 맛이고 생크림은 생크림 맛이고 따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한 거면 얘는 자연스럽게 하나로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 거.
그렇지. 어, 하나로 스카치 같은 느-, 느낌도 좀 들고.
아우, 정확합니다. 전문가처럼 느껴져요. 하나같이 느껴진다고 했던 것 또한 저희가 이 커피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크림의 질감과 커피의 비율, 아까 전에 저울을 재서 했던 이유가 크림과 커피가 절대 따로 놀면 안 된다.
음.
하나처럼 느껴져야 된다. 그거를 설계했는데 이렇게 읽어주시니까 네, 더없이 기쁩니다.
야, 제가 이거 짬뽕, 짜장면, <laughs> 볶음밥, 돼지국밥 이런 거 드시러 가시라고는 제가 그동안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야, 이거 이름 뭐라고요 이거?
아인슈페너입니다.
아인슈페너.
네.
아인슈타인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이거는요 여러분 오셔서 저는 아이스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예.
네. 사실은 아인슈페너는 따뜻한 커피만을 의미하거든요, 원래는.
음, 음,
근데 한국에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이스를 좋아하시니까 다들 아이스 아인슈페너만.
음. 진짜 이거는 여러분 한번 드셔보세요. 드셔보셔야 돼요. 특히 저처럼 커피 문외한이다 그런 분들, 그 다음 무슨 커피 한 잔에 돈을 몇천 원씩 주고 사 먹는 돈 아깝게 이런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분명히 하, 내가 몰랐던 이 커피의 세계를 알게 되실 겁니다.
가능하면 테이크아웃 말고 실내잔으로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컵부터 모든 것들을 다 설계한 거라 컵 모양이 바뀌면 또 맛이 바뀌거든요.
어. 음.
네.
야, 기가 막히네.
진짜 표현한 그대로야. 입에 진짜 하나도 안 남는 거.
그죠? 하나도 안 남죠?
너무 기쁩니다. 네. 저는 사실 궁금했어요. 어떻게 표현하실지.
아, 그냥 느낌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느낌 그대로. 와.
아, 저, 저도
제가 심뽕티비니까 보고 많이 갑니다. 제가 보고 많이 가요.
아, 진짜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 친구가 팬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저한테 제의를 해서.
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야, 이 지금 커피를 한 잔 더 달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인슈페너. 이게 오늘 감독님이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는 분이라서 또 실제로 일도 해보셨고 만들어 보셨고 많이 드셔보신 분이 또 검증을 해주셔서 다행이기도 한데, 여러분 이거 커피 잔 있죠? 이 잔 하나를 가지고도 돈 수백만 원을 쓰셨다 하시네요. 잔도 중요하대요. 경상도 말로 희한하대요. 희한해.